성경 말씀은 에베소서 5장 15절부터 16절까지입니다. 에베소서 5장 15절 16절 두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지혜롭게 행하라. 지혜롭게 행하라. 에베소서에서 우리에게 실제적인 교훈들을 많이 주고 있지요. 실제적으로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많은 지혜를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어야 되며 빛의 자녀로서 살아가야 한다. 이런 지혜들을 많이 주고 있는데 오늘은 지혜롭게 행하라 그랬습니다. 지혜롭게 행하라. 이번 주 빈증 성경 공부가 목요일이었어요. 그래서 야고보서 3장 말씀을 나눴는데 보통은 이제 제가 이제 성경을 이렇게 좀 정리해드리고 또 서로 은혜 받은 걸 나누고 그러는데 이번 주에는 이 성도님들이 이제 성경을 읽고 말씀하시는 게 하나도 제가 더할 게 없었어요. 제가 은혜를 받는, 아, 그렇지요. 아멘, 아멘 하고 이렇게 나누게 됐습니다. 참 감사했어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그 성경 읽기를 하면서 성경에 대한 많은 그 성장이 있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서 참 감사했습니다. 이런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받은 은혜들을 서로 나누는 축복들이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이번 주에 나눴던 이야기 가운데 혀를 길들이라, 야고보서 3장에 나오잖아요. 혀를 길들이라 하는 말씀을 가지고 나눴는데 그때 나눈 이야기 중에 하나가 나이가 들면 애가 된다. 말이 많아지고 자기 중심의 말을 하게 되고 그래서 점점 애가 된다 이런 말을 하게 됐어요. 물론 정말 그런 사람이 있어요. 나이가 들어가면서 점점 어린아이가 되어서 자기 중심이 돼요. 내가 본 것, 내가 안 것, 내가 전에 했던 것 이런 것들에 꽉 잡혀서 그것으로 다른 모든 것들을 해석하고 적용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말을 할 때마다 내가 그때는 말이야, 나 때는 말이야 하는 게 늘어가고 또 행동에도 꼰대스러운 그런 행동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런 사람들만 있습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점점 진짜 진짜 어른이 되어가는 그런 분들도 있지요. 해를 거듭할수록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자신을 절제하는 몸가짐을 하나하나 지켜냄으로 말미암아 어른의 이 성숙한 향기가 나는 그런 어른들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꼭 필요한 삶의 지혜가 여기 있다고 생각합니다. 나만 바라보던 사람이 점점 남을 바라볼 수 있고, 또 내 것만 고집하던 사람이 다른 사람의 것도 인정할 수 있는 지혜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지혜롭게 살아가야 합니다. 특별히 나이가 점점 들어가고 횟수가 점점 더해갈수록 우리는 더 지혜롭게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도 우리에게 지혜롭게 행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에베소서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꼭 하시고 싶은 말씀이 바로 이거예요. 지혜롭게 행하라. 그러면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롭게 행하라 할 때 그 내용이 무엇일까? 우리가 금방 살펴봤던 것처럼 세상에서 말하는 것처럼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이런 것들일까? 아니면 성경에서는 우리에게 더 깊고 더 넓은 어떤 것을 전해줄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성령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 모두에게 지혜롭게 행하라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 지혜롭게 행하라. 지혜롭게 사는 길이 뭐냐? 예, 지혜 있는 자같이 행하라 그랬어요. 지혜 있는 자같이 행하라. 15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아멘. 본문에서는 계속해서 이제 앞에서 그랬지만 대조를 하고 있죠. 빛과 어둠을 대조한 것처럼 지혜 없는 자와 지혜 있는 자를 대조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지혜 없는 자입니까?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지 않는 자. 어떻게 행할지를 주의하지 않는 자. 요즘은 그런 거 생활기록부 이렇게 잘 안 써지는데 예전에는 이런 거 많이 있었어요. 저희 친구들. 저 아니고 저희 친구들 생활기록부에 주의 산만 뭐 이런 거 많이 있어요. 요즘은 그런 거 안 쓰거든요. 근데 예전에는 주의가 산만하다, 뭐 가정의 지도가 필요하다, 뭐 이런 거 많이 했어요. 제 거 아닙니다. <laughs> 어떤 사람이 지혜 없는 사람이냐? 성경 말씀, 오늘 말씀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지 않는 자가 지혜 없는 자. 그러면 지혜 있는 자는 어떤 것입니까? 바로 대조해서 말씀하시는 것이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는 자가 지혜로운 자입니다. 사람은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합니다. 요즘 이제 우리 SFC 친구들, 그러니까 중학교 친구들하고 이야기하는 것이 무언가 이렇게 이야기할 때 아이들의 말에서 이런 거 나오면 바로 지적합니다. 제가 딱 지적하는데 뭐냐면 엄마가요 하면 바로 딱 지적합니다. 왜 그럴까요? 이제는 이 친구들은 엄마가요 라고 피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엄마가 조언을 할 수 있고 엄마가 이렇게 가르쳐 줄 수 있고 또 선생님도 이렇게 가르쳐 줄 수 있지만 이제는 중학생이 되었으면 청소년 되었으면 자기가 선택해야 되죠. 엄마가 하는 말을 따라서 아, 엄마 말이 맞구나 하면 이제 자기가 선택을 해요. 그리고 그 책임은 엄마가로 넘기면 안 돼요. 자기가 책임을 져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자신의 행동에 책임을 질 줄 알아야 합니다. 청소년이 그러해야 한다면 성인인 우리는 두말할 바 없지요. 그러므로 이것을 아는 사람, 내가 내 행동에 책임을 져야 한다는 것을 아는 사람은 어떤 행동을 할 때 그냥 주의 없이 하지 않지요. 자세히 주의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성경에서 사용되고 있는 자세히 주의하라라는 말은 쉼없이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고 살펴보라 그런 뜻입니다. 그냥 한번 쓱 지나가면서 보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쉼없이 자세하게 checking하라 그런 말인 것입니다. 그것은 마치 지뢰밭을 지나가는 군인처럼 삶을 살아갈 때 한 걸음 한 걸음 꼼꼼하게 살펴본 후에 행하라는 말과 같습니다. 지뢰밭에는 어떤 능력이 필요할까요? 지뢰밭에서 필요한 능력은 강한 전투력이나 유능한 리더십이 아닙니다. 꼼꼼하게 살피는 주의력이지요. 아이, 한번 봤으니까 됐어 하고 쓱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꼼꼼하게 하나하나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살펴가는 주의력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은 영적인 지뢰밭 같습니다. 곳곳에 영적인 지뢰가 매설되어 있습니다. 우리 원수 악한 사단은 잠시도 쉬지 아니하고 우리가 걸어가는 발걸음마다 앞길마다 지뢰를 매설해 놓고 있습니다. 조금만 우리가 주의하여 살피지 않으면 우리는 죄의 지뢰를 밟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속에서 그 죄의 지뢰를 밟게 되면 우리는 우리가 한 일이 우리를 사로잡아서 우리를 죄의 법 아래로 끌고 내려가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때 어떻게 합니까? 로마서에서 바울은 뭐라고 합니까? 내 안에 내 죄가 나를 끌고 죄의 법 아래로 내려가는 것을 볼 때 사도 바울은 탄식하지 않습니까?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탄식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영적인 삶을 살아갈 때 우리 앞에 있는 삶의 모든 부분들을 주의하여 살피지 아니하면 죄에 빠지게 되고 이런 탄식을 터뜨릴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우리의 삶을 늘 자세히 주의하여 꼼꼼하게 살피는 지혜 있는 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항상 여러분의 발밑을 살피시기 바랍니다.
항상 영적인 눈을 똑바로 뜨고 꼼꼼하게 체크하시기를 바랍니다. 지혜가 무엇입니까? 지혜는 단순한 지식이나 능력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4차 혁명 시대에 들어선 우리에게 가장 큰 지혜가 무엇입니까? 정보라고 합니다. 가장 큰 능력이 정보입니다. 앞으로 우리 시대는 정보가 주도해 갈 것입니다. 그래서 4차 혁명 시대를 정보의 시대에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우리 시대의 정보력은 엄청납니다. 정말 뭐라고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납니다. 엄청난 양의 정보가 우리 시대에 왔다 갔다 하는데 그 양을 저장하고 들고 다니는 게 깜짝 놀랄 만합니다. 제가 이제 처음 저장 장치 받았을 때는 몇 인치인지 모르겠어요. 얇은 거, 넓은 거. 기억나세요? 얇은 거는 몇 인치, 어쨌든 이만한 거 있어요. 한 요만한 거. 이거에서 이렇게 컴퓨터에 집어넣고 했었는데 이제는 거기 안에 이제 책 몇 권이 들어간다고 깜짝 놀라워해서 어떻게 이 작은 거 안에 책 몇 권이 들어가냐 그렇게 놀라워했어요. 그런데 요즘은 책 한두 권이 아니라 도서관 하나 통째로를 작은 메모리 안에 다 집어넣고 다닐 수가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제가 깜짝 놀라면 여러분들 이야기할게요. 목사님 이제 들고 다닐 필요도 없어요. 맞아요. 들고 다닐 필요도 없어요. 스마트폰만 있으면 궁금한 일이 생기면 어떤 거든지 검색하면 구글이나 나무위키 같은 게 자세하게 정확하게 알려줍니다. 이제 아리까리 긴가민가 이런 거 없어요. 우리는 이제 체크 이렇게 딱딱 검색만 하면 확실하고도 분명한 것들이 정확하게 올라옵니다. 게다가 작년부터는 AI까지 나와가지고 챗GPT만 하면 창의력까지 더해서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다 만들어낼 수 있어요. 지난주에는 영화 제작자들 데모를 했대요, 미국에서. 왜 데모를 했느냐 하면 AI를 가지고 영화 시나리오를 각 제작사에서 만들기 시작해서 일자리가 없었어. 작가들이 일자리가 없어져서 AI의 상황과 여건과 요구하는 것만 집어넣으면 영화 시나리오가 딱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작가들이 할 일이 없어요. 그래서 지난주에 데모를 했죠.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식이나 정보가 지혜라면 우리는 첨단 중에 첨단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혜는 단순히 지식이나 정보가 아닙니다. 그 지식과 정보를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이 지혜이지요. 지식과 삶을 연결하는 능력, 정보를 일상의 필요에 따라서 적재적소에서 활용할 수 있는 능력, 이것을 지혜라고 합니다. 지혜가 부족하면 아무리 지식이 많아도 잘못된 결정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혜가 부족하면 아무리 정보가 많아도 어리석은 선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지혜가 가지고 있는 능력입니다.
성경은 지혜를 뭐라고 합니까? 성경은 확실하고도 분명하게 지혜는 이것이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지요. 잠언 9장 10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아멘. 우리가 많은 정보를 가지고 많은 지식을 가지고 이것을 우리의 삶에 적용해야 하는데 그 삶에 적용하는 지혜의 첫 번째 자리, 첫 번째 근본 뿌리가 뭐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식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정보들을 활용하여서 하나님을 경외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이게 바로 지혜라, 그런 의미입니다. 여러분은 지혜가 있습니까? 감사합니다. 정말 여러분은 지혜가 있습니까? 여러분에게 있는 모든 소스들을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지혜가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오늘 성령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지혜롭게 행하라 말씀하실 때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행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의 기본이며 근본이며 뿌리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항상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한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라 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한다, 경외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다, 하나님을 가장 무겁게 생각한다, 하나님을 가장 먼저 생각한다, 그런 의미입니다. 지혜 있는 자는 모든 일에서 하나님을 기억하는 자입니다. 어떤 일을 만나든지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는 자입니다. 어떤 선택, 어떤 결정을 하든지 그 모든 것에 하나님을 계산하는 자입니다. 그게 바로 지혜로운 사람. 하나님을 가장 먼저, 하나님을 가장 중요하게, 하나님을 가장 우선시하는 것이 바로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지혜자는 어떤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모든 일에 하나님을 염두에 두는 사람. 염두라는 말이 뭐죠? 생각의 맨 앞에, 머리에 두는 사람. 그게 바로 지혜 있는 사람이요, 바로 성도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는 왜 우리에게 지혜롭게 행하라 말씀하실까요? 우리가 바로 지혜 있는 자이며 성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솔로몬을 참 좋아하지요. 솔로몬을 좋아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세상 사람들은 솔로몬이 가장 지혜로운 왕이었기 때문에 좋아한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또 그의 부귀 영화도 좋아하지요. 하지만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서 솔로몬의 지혜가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어떤 특별한 지식이나 어떤 정보력이나 스펙이 아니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솔로몬의 지혜는 무엇입니까? 성경은 분명하게 말합니다. 듣는 마음이라 그랬습니다. 듣는 마음.
솔로몬이 왕이 된 후에 하나님께 1000번제를 드렸어요. 정말 하나님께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많은 예배를, 제사를 드렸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쁘게 그 헌신을 기쁘게 받으시고 물으십니다. 뭐라고 물으십니까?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하나님께서 와서 물으시니까 얼마나 좋아요. 지니만 해도 뭐 줄까 그러면 우리가 고민 고민하다가 이거 줘 이거 줘 하다가 할 텐데, 하나님께서 만군의 여호와시요 온 세상을 다스리는 하나님께서 내가 너한테 뭘 줄까 하고 물으시니 솔로몬이 달라고 하는 거 우리가 생각해도 얼마나 많겠어요. 하지만 솔로몬은 뭘 달라고 합니까? 우리 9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아멘. 솔로몬은 하나님께 듣는 마음을 달라 그랬습니다. 이 듣는 마음이란 무엇입니까? 예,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마음의 자세. 어떤 일을 만날 때 솔로몬은 재판할 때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자신이 무언가 선택하고 결정해야 될 때입니다. 무언가 선택하고 무언가 결정해야 될 그때, 하나님, 제가 무언가 선택해야 될 그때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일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가 뭔가 결정해야 될 그때 하나님 앞에 겸손히 무릎을 꿇고 하나님 말씀하여 주옵소서, 제가 듣겠나이다 하는 그 마음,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 제게 주시옵소서. 그렇게 솔로몬은 기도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그가 구한 그것을 주십니다. 지혜로운 마음을 주십니다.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시고 그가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화도 주셨다. 성경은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혜 없는 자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인생에 하나님은 없다. 이게 지혜 없는 사람. 전도하다 보면 그런 사람 만나지요. 나는 하나님 안 믿어. 뭘 믿어요? 에이, 그건 옛날 버전이지. 나를 믿어. 옛날에는 내 주먹을 믿는다. 이거 진짜 한 70년대, 80년대생들인데. <laughs> 들키고야 마셨어요. 자, 나를 믿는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말은 뭐냐 하면 내 인생에는 하나님이 없다. 지혜 없는 사람의 말입니다. 지혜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갑니까? 내 인생에 하나님이 계시다.
내 삶에 하나님이 계시다. 이게 지혜 있는 사람의 고백입니다. 우리는 지혜 있는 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계시다, 내 삶에는 하나님이 계신다 하고 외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 고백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을 주의 깊게 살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그것을 찾으며 살아가는 자, 그가 바로 지혜로운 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겸손하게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 길을 걸어가는 것이 참으로 지혜로운 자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께 무엇을 구해야 될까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내가 무엇을 줄꼬 물으시면 뭐 구하실래요? 네, 제가 힌트를 드릴게요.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뭐 구하실래요? 하나님 말씀을 듣는 마음을 주옵소서. 제가 하나님은 아닙니다만은 제가 하나님 말씀을 읽을게요. 여러분은 여러분 기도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하나님 말씀을 듣는 마음을 주옵소서.
네, 몇 분이 안 하셨어. 다시요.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하나님 말씀을 듣는 마음을 주옵소서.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마음, 그 지혜로 지혜롭게 살아가시기를, 지혜 있는 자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 세월을 아끼라 그랬습니다. 세월을 아끼라. 왜 세월을 아끼라 그럽니까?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랬습니다. 지혜 있는 자의 삶의 특징 중 하나는 세월을 아끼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본문을 직역하면 이렇게 읽을 수 있습니다. 때가 악합니다. 가능하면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잘 붙잡으십시오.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생각할 것, 세월입니다. 세월. 여기서 말하는 세월은 물리적인 시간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이제 잘 아는 것처럼 헬라어에는 시간을 말할 때 두 가지 단어를 가지고 이야기하죠. 하나는 크로노스, 하나는 카이로스입니다. 크로노스는 물리적인 시간을 말하지요. 1시간, 2시간, 3시간, 하루 이틀 이렇게 흘러가는 물리적인 시간을 말합니다. 반대로 또 하나는 카이로스인데 이거는 의미를 가진 시간입니다. 사건과 같은 의미를 가진 시간, 또 다른 말로는 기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인들은 이 카이로스를 중요하게 여겨서 그것을 신격화해서 형상화시켜서 신상을 만들어 놓은 것이 이제 발견되고 있는데, 그 신상, 그리고 이 카이로스의 신상을 보면 두 다리에 날개가 달려있고 등에도 날개가 달려있어요.
그래서 하나 찾아왔는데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두 발뒤꿈치 뒤에도 날개가 달려있고 등에도 날개가 달려있어요. 그리고 특이한 것은 앞머리는 무성해요. 앞머리는 무성해요. 그래서 뒤에는 민머리예요. 그리고 이제 이 조각상 밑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누가 너를 만들었느냐? 리시포스가 나를 만들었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내 이름은 카이로스, 기회다. 왜 내 두 발에 날개가 달린 것이냐? 내가 재빨리 날아가기 위해서이다. 왜 내 앞쪽에 머리숱이 그렇게 많은 것이냐? 내가 올 때 사람들이 잡을 수 있게 하려고 앞머리에 숱이 많다. 왜 내 뒤쪽은 민머리냐? 내가 가고 나면 아무도 나를 잡을 수 없게 하기 위해서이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형상화시켜서 카이로스가 가지고 있는, 기회가 가지고 있는 의미를 한 것이죠. 달려올 때 잡을 게 많아요. 하지만 지나가고 나면 민머리에 잡을 수가 없어요. 그러므로 이 말은 세월을 아끼라, 이 말은 어떻게 이해해야 합니까? 기회를 잡아라, 그렇게 이해할 수 있지. 그러므로 이것은 단순하게 흘러가는 시간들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특별한 의미를 가진 시간들을 만들어라, 그런 말입니다. 이것은 동사에도 그대로 나타나요. 아끼라라는 동사를 보면 원어를 보면 관용적으로 어떻게 사용되느냐 하면 몸값을 주고 도로 사들이는, 다시 말하면 노예로 팔려간 사람을 값을 지불하고 다시 사오는 일에 사용됐던 단어가, 동사가 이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예수님의 구속과 대속을 설명할 때 이 동사를 사용했습니다. 그러므로 흘러가는 시간들 속에서, 그렇게 크로노스로 흘러가는 그 시간들 속에서 값을 지불하고 기회를 사내라, 다시 도로 사내라, 그런 말이 바로 이 세월을 아끼라 하는 말들 속에 담겨 있습니다. 이것이 지혜 있는 자가 세월에 대해서 지혜롭게 행동하는 것입니다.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크로노스의 시간 속에서 값을 치르고 값을 지불하고 의미 있는 시간, 카이로스를 사들이는 것, 이것이 바로 시간이라는 것 속에서 지혜롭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흘러가는 시간은 아깝습니다. 정말 흘러가는 시간이 얼마나 아깝습니까? 그러나 정말로 아까운 것은 뭐냐 하면 의미 없이 흘러가는 시간이 아깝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기회를 잡아 의미 있는 시간들을 만들어 가야 합니다. 이것은 일반적인 의미에서도 지혜입니다. 하지만 영적인 부분에서는 더 분명한 지혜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혜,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를 가진 성도들은 흘러가는 시간을 의미 있는 시간으로 잡아야 하는데, 누구에게 의미 있는 시간? 예, 하나님에게 의미 있는 시간, 하나님 앞에 의미 있는 시간으로 잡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흘러가는 시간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시간으로 구속해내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 세월이 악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때가 악하다 그랬습니다. 때가 악하다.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는 하나님이 없다는 어리석은 자들의 시대입니다. 에베소서 2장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공중의 권세 잡은 악한 영들로 말미암아 부패하고 방탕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 시대입니다. 오직 자신이 신이 되어서 탐욕과 정욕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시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열심히 땀 흘려 많은 일들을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의미 없는, 하나님 앞에 드릴 열매가 없는 어둠의 시대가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 본문에는 때가 악하다라는 짧은 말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악한 시대를 살아가는, 그냥 크로노스의 시간들이 그냥 단순하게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악하여서 멸망을 향하여 흘러가고 있으며 심판을 향하여 흘러가고 있으며 영원한 형벌을 향하여 달려가고 있는 이때에 우리는 지혜로운 사람으로서 이 악한 세대에 이 악한 시간을 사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시간으로 만들어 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빛의 자녀입니다. 어둠에 잠겨있는 의미 없는 시간을 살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는 많은 일이 아니라 빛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 앞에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카이로스의 시간, 하나님을 위한 시간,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한 시간을 구해내야 합니다. 때로는 어렵고 힘들지라도 우리가 희생을 해야 되며 우리가 섬겨야 하며 우리가 낮아져야 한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이 그러하신 것처럼 우리는 이 희생의 걸음, 이 겸손의 걸음, 이 낮아짐의 걸음을 통하여서 이 멸망을 향하여 흘러가는 시간 속에 의미 있는, 하나님 앞에서 의미 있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시간들을 만들어갈 사명이 있는 자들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를 들여서 크로노스의 시간 속에서 카이로스의 시간, 곧 하나님을 위한 시간들을 구속해내는 지혜로운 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에 지혜롭게 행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연륜 있는 지혜로운 말을 하고 다른 사람을 배려하며 절제하는 몸가짐을 통하여서 성숙한 어른의 향기를 내는 분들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에게도 꼭 필요한 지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성도들에게는 더 분명하고 확실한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것은 점점 해가 가고 날이 갈수록 우리는 사람을 배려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기억하는, 무슨 일인지 하나님을 생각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먼저 하나님을 생각하는 사람, 무슨 결정을 하든지 먼저 하나님께 묻는 사람, 무슨 일을 하든지 주님을 따라가는 사람, 그런 사람이 영적인 사람이요, 지혜 있는 사람이요, 하나님의 성도들입니다. 우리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참된 지혜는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참된 지혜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지혜 있는 자와 같이 살아가야 될 사명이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가 악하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세월을 아껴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하나님을 섬길 기회들을 잡아내시고 찾아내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가 되어서 이 악한 때를 아끼고 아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